편스토랑 집밥 여전사 이정현의 초간단 만능간장. 재료를 확 줄이고 그 맛을 살린 초간단 만능간장. 유자가 들어가 아주 상큼한 만능간장만 있으면 불고기, 마늘종 볶음 등 여러 요리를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답니다. 오리지널 버전과 매콤 버전 두 가지가 있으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초간단 만능간장 만들어 쉽게 요리해 보자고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냄비에 물 이와 사분의 일 컵을 넣어주세요. 총 사백오십 밀리리터네요. 간장 한 컵 반을 넣어주시고요. 삼백 밀리리터입니다. 청주 반 컵 백 밀리리터고요. 그리고 유자청 가득 한 컵을 넣어주세요. 맛있어질 거예요. 강불로 끓여주시다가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이고 십오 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 이제 불을 끄고 레몬 반 개를 눌러서 레몬즙을 넣어줍니다. 체에 가쓰오부시를 일, 이 분 정도 우려주는데 저같이 냄비가 작으면 다시 팩에 넣어서 우려주세요. 가쓰오부시를 빼내주고 간장을 반절 정도 덜어내고 남은 간장으로 매운 초간단 만능간장을 만들게요. 베트남 고추 열 개와 매운 고춧가루 한 스푼을 넣고 오 분 정도 약불에 끓여줍니다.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열탕 소독된 유리병에 간장을 부어줍니다. 유자청은 거르지 않고 사용해도 좋은데 저는 깔끔한 간장을 위해 체에 걸러 간장을 받았습니다. 매운 간장도 체에 걸러 받아주고 식혀서 냉장 보관해 드시면 됩니다. 조림요리나 볶음요리, 불고기 등의 한식, 중식, 일식 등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고 냉장 보관하면 두 달 정도 사용이 가능하니 두 달에 한 번씩 만들어 사용하세요. 맛있게 드세요.